박성현 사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수광양항만공사 임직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는 여수광양항만공사 제일 호 홍보대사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. 먼저 우리 여수광양항만공사 박성현 사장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 일 위 항만 여수광양항을 이끌고 있는 여수광양항만공사 캡틴 박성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박성현 화이팅!
우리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 일 위 항만인 여수광양항 홍보대사 일 호 조성환 선수입니다. 여러분들은 역사적인 자리에 오늘 함께하였습니다. 세계 신기록 기네스북 소유자 조성환 선수가 오늘 또다시